안녕하세요. 20번 메뉴 후추와 양파 그리고 마리나라 소스에 버무린 이탈리아 소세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용 언제나 똑같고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내용물은 언제나 전투식량이니까 똑같겠죠. 자, 봅시다. 어차피 뭐 생활 필수품 껌하고 뭐 있고 뭐 이건 필요 없고, 여기 메인 메뉴인 것 같습니다. 안에 뭐 소시지가 몇 개 들어있는 것 같고, 이건 비스켓 같고, 이건 땅콩 같고, 이건 버터나 뭐 이런 거겠죠. 이건 뭐 건포도 같네요, 느낌이. 이건 뭐 모르겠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메인 메뉴를 데피기 위해서 발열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오겠습니다. 예로부터 음식은 따뜻하게 먹으라고 해서 따뜻하게 먹어야 됩니다. 잘 놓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또 가위로 뜯어야겠구나. 가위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뜯으면 낫겠네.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육포하고 육포 같네요. 육포. 육포네. 육포인가? 슈포인가? 맛이 좀 색다르네요. 아몬드도 있네요. 아몬드 같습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렇게 압축을 할 정도로 나왔어. 땅콩이네요. 땅콩입니다. 땅콩. 근데 같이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네요. 같이 넣어서 먹겠습니다. 그냥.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안 봐도 뻔한 치즈 포스나, 땅콩잼 아니구나. 치즈 그거네. 치즈빵. 치즈네, 치즈. 보나 안 보나 뭐 똑같죠, 이거. 비스켓. 좀 크래커. 우리나라로 따지면 좀 크래커 맛 나는 거.
존크래커. 존크래커가 좀 맛이 없어요. 이거는 아마 내가 보기에는 건포도인 것 같습니다. 느낌이 건포도 같아요. 아, 또 뭐야? 똑같은 거네? 똑같은 거예요. 저 왜 근데 주스팩이 있지? 왜 주스팩이 있지? 신기하네. 건포도 비슷한 겁니다. 빠졌나? 뭐가? 이거 왜 있지? 이해가 안 가네. 하여튼 이렇습니다. 지금 메인 메뉴가 다 될 때까지 메인 메뉴가 뒤집어졌습니다. 메인 메뉴가 따뜻해질 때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오랜만에 찍네요. 이건 육포가, 혹시 육포가 이걸 물에다 뿌려서 먹는 건가? 신기하네. 아몬드가 들어있어갖고 뭐 그건 아닐 테고. 응? 요걸 부어서 먹는다? 이해가 안 가네? 이거 왜 있는 거죠? 신기하네. 연기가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맛없어도 먹어야겠죠? 참고로 이건 쓰레기가 많이 나와, 쓰레기야. 이거 타 먹으라 있는 건가? 아, 이거 타 먹으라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별도로 주지, 그냥. 이거. 뜨뜻해졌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메인 메뉴를 어떻게 하는지. 약간 냄새가 나네요. 소세지라고 했죠? 이탈리안 소세지. 이게 이탈리안 소세지 같아요. 인간적으로 맛은 없습니다. 오늘 20번 메뉴 그냥 먹습니다. 20번 메뉴 그냥 먹는다? 이거 보겠습니다. 다음에 21번 메뉴 뵙겠습니다.